안녕하세요, SSREK입니다. 이거 하고 싶어요 코너 벌써 삼 회차가 되었습니다. 아, 오늘은 이미 발매된 게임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엑스박스 진영의 대표 레이싱 프랜차이즈, 현존하는 최고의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 바로 포르자호라이즌 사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도 후반, 완전 꼬꼬마 시절, 오락실에서 세가 아웃런을 처음 봤습니다. 캘리포니아의 해안도로, 빨간 스포츠카, 그 옆엔 금발의 미녀. 꼬꼬마 시절에도 그 모습은 로망 그 자체였습니다. 뼛속 깊이 레이서의 피가 흐르는 상남자, 무조건 풀악셀. 그것이 저의 운전 스타일이라고 굳게 믿었었죠. 데이토나 유에스에이, 리지 레이서, 니드 포 스피드를 플레이하면서 저는 더욱더 거친 레이서가 되어갔습니다. 게다가 이니셜 D는 저에게 꼬진 차로도 할 수 있다라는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운전면허를 따고 실제 도로에서 차를 몰면서 저는 레이서의 피가 흐르는 상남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좋아하는 락음악과 함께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맡으며 여유로운 드라이빙을 즐기는 것이 저의 진짜 취향이었죠. 게다가 아이까지 생기니까 더욱더 여유로운 드라이빙을 추구해야만 했습니다. 취향과 성향은 세월이 흐르면서 계속 변하는가 봅니다. 제가 바이크를 탈 때는 뼛속 깊이 레이서였습니다.
Perhaps there's magic in my eyes.
현재 제 취향에 딱 맞는 여유로운 fun driving을 즐길 수 있는 게임 포르자 호라이즌 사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진영에는 리얼 드라이빙계의 원조 그란투리스모가 있죠. 그런데 이놈의 그란투리스모는 대체 언제 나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반대 진영을 기웃기웃 거리는 이유죠. 포르자 시리즈는 그란투리스모 시리즈와 같은 리얼 드라이빙 게임이죠. 포르자 모터스포츠는 엑스박스 진영의 대표 레이싱 게임이며 서킷 레이스 위주의 게임입니다. 그란투리스모 짝퉁 아니야? 시작은 그럴지 몰라도 지금은 현존하는 최고의 레이싱 게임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파생 상품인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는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으로 같은 엔진을 사용하면서 광활한 지역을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죠. 바로 제가 추구하는 여유로운 fun driving을 말이죠. 어, 이번 포르자 호라이즌 사는 극강의 그래픽으로 무장했습니다. 엑스박스 원 X, 즉 플레이스테이션으로 치면 프로 버전의 기기로 플레이할 경우에는 native 포케이, native 포케이 삼십 프레임을 지원하며 풀 에이치디로 즐기면 육십 프레임을 지원합니다. 전작이 광활한 호주 지역을 배경으로 했다면 이번 작품은 고풍스러운 영국 에든버러, 에든버러를 주요 무대로 합니다. 영국 스코틀랜드의 수도이며 에든버러 성이 있는 오래된 도시죠. 이런 아름다운 지역을 현실에서는 꿈도 꾸지 못할 자동차들로 드라이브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시스템이란 게 있어서 집을 구입할 수 있고 그 유명한 에든버러 성도 구입할 수 있죠. 그 집에 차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작품은 계절의 변화를 지원합니다. 이 아름다운 도시의 사계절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 계절의 변화에 따른 드라이빙 감각의 변화도 충실하게 준비되어 있죠. 봄, 여름, 겨울, 가을. 아, 이 느낌을 충실히 구현했다니 정말 너무나도 이거 하고 싶어요. 어, 하지만 좀 등장하는 차들이 구형이에요. 라이센스 문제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본 차들이 많이 제거되었습니다. 이 일본 쪽 차들은 그란투리스모에서 대거 지원하며 들어오겠죠. 아, 렉서스, 렉서스 타고 싶다. 이런 지역은 그 에스유브이나 왜건 등의 차량들로 운전하는 재미가 있을 텐데 그 부분 차량 지원도 조금 아쉽습니다.
집에 게임기가 있다면 레이싱 게임은 축구, 야구 게임과 함께 하나쯤은 장착하고 있어야 마음이 든든합니다. 특히 시간은 많고 밖에 나가기 싫은 겨울철에는 말이죠. 이 차, 저 차를 수집하고 몰아보고 감상하며 엄청난 부자들이나 즐길 수 있는 삶을 게임을 통해 실현할 수 있습니다. 비단 게이머들 뿐만 아니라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자신의 드림 카를 몰고 멀리 영국 에든버러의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체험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그란투리스모는 대체 언제 나올 거야?